최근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오는 이십사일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격상됩니다. 교회 현장 예배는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의 인원만이 참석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교회 섬김과 나눔이 위축된 가운데 경기도 용인의 한 교회가 특별한 사역으로 지역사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씨티에스가 한국교회의 관심과 기도 속에 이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한국교회를 대변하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방송으로 걸어온 씨티에스의 지난 이십오 년 발자취를 되돌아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 CTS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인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높이기로 했죠.
그렇습니다. 정부가 오는 이십사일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일 점 오 단계에서 이 단계로 높이기로 했습니다.
네.
최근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닷새 연속 삼백 명대를 기록했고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 지역사회 유행이 급속도로 번지고 있다는 판단에 따른 겁니다.
네.
예.
정부는 지난 십구일 수도권의 거리두기 단계를 일 점 오 단계로 상향했지만 이 방안으로는 지금의 확산세를 꺾지 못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 다가온 수능 시험도 고려해 거리두기 단계를 선제적으로 상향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 단계와 일 점 오 단계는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네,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역관리가 더욱 강화됩니다. 일 점 오 단계에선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을 제한했다면 이 단계에서는 밤 아홉 시 이후 문을 닫아야 하는 곳들이 생깁니다.
음.
노래방, 실내 스탠딩 공연장, 실내 체육시설 등은 밤 아홉 시 이후부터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식당은 밤 아홉 시 이전까지만 안에서 먹을 수 있고 이후에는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카페의 경우 영업시간과 상관없이 포장과 배달만 가능합니다. 또 중점 관리시설 중 유흥시설 다섯 곳은 사실상 영업금지에 해당하는 집합금지가 내려집니다.
네, 교회 현장 예배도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요. 어떤 점이 달라지나요?
네, 일 점 오 단계일 때는 현장 예배 참석 인원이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이 됐었는데요.
네.
이 단계에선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전체 오분의 일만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정규예배 이외의 소모임이나 식사 등은 금, 전면 금지됩니다.
네, 그만큼 이제 교회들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을 텐데 방역 수칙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직접 확인을 하고 오셨다고요?
네.
네, 지난 주일은 일 점 오 단계 이후 맞은 첫 주일이었는데요.
네.
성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열한 시 대예배에 서울 지역의 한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음.
거리두기 강화로 좌석 인원의 삼십 퍼센트 정도인 성도 구십여 명이 교회를 찾았습니다. 예배당 안에선 성도들이 마스크를 쓴 채로 이 미터 이상 뛰어 앉아 있었습니다. 기본 방역 수칙 준수는 물론 성도와 찬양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찬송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이 교회 출입 단계 방역도 철저했는데요.
음.
띄엄띄엄 거리를 둔 채 성도들이 차례로 손소독과 발열 검사는 물론이고 큐알코드를 통한 스마트 교인 요람이 확인돼야 예배당 입장을 허용했습니다. 또 기존 성도 외에 외부인의 출입도 제한하고 있고요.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소모임이나 식사 등도 금지했습니다. 이처럼 교회와 성도들의 자발적 협조로 안전하고 은혜로운 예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터뷰 들어보시죠.
음.
지금 현재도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준비도 잘하고 교회 방역 수칙에 따라서 잘 지키고 행하고 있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예배 시작부터 발열 체크를 비롯해서 체크를 다 하고 올라가고 나머지 그 각 성도들의 은혜에서, 은혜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방역 수칙을 다 지키고 행하고 있습니다.
네, 확산세가 당연히 꺾여야겠지만 최악의 상황인 경우에는 이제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이 점 오 단계가 되면 교회는 비대면 예배만 허용되고 온라인 예배 제작에 필요한 인력 이십 명 이내만 교회 내부 입장이 가능합니다.
음.
코로나십구가 더 퍼지느냐 아니면 이 막아내느냐 중요한 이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렵게 이어온 방역과 일상의 균형이 다시 위기에 처한 만큼 적극적인 협조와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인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하면서 한국교회의 활동이 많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도 특별한 사역으로 지역사회에 주목을 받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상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용인 송전교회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지역 독거노인과 복지시설 그리고 개척교회에 과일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너나 할 것 없이 힘든 때에 소외된 이웃들을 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권준호 목사는 이천이 년 부임 후 어르신 섬김 사역, 성탄 사랑의 상자와 장학금 나누기 등 지역 주민 섬김 사역을 활발히 펼쳐왔습니다. 그러나 언택트 시대에 이웃들을 만나는 것조차 힘들었기 때문에 기도하며 구상한 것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행복 섬김 캠페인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그 교회는 꼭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존재 목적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성경책만 들고 나가도 그 눈총을 주었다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한 거죠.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면서 기도를 했을 때 나온 게 행복 섬김 캠페인이 한 아홉 가지 정도가 나오게 돼서 그걸 진행을 했습니다.
캠페인 중 하나로 침체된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해 추수감사 영상 공모전을 개최하고 상품으로 지역 외식업체 상품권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의 시발점은 지난 맥추감사절에 진행된 감사행전부터입니다. 권 목사는 매일 한 가지씩 성도들에게 감사 미션을 보내고 그 미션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권 목사는 교회가 칭찬받아야 믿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며 코로나십구가 장기화하고 있지만 위축되지 않고 언택트 시대 이웃 섬김의 길을 계속 열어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CTS 뉴스 이상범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영상 선교 방송인 씨티에스가 창사 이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CTS 뉴스는 이번 한 주 동안 지난 이십오 년의 CTS 사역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수많은 연단의 과정을 거치며 순수 복음 방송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온 씨티에스의 지난 이십오 년을 되돌아봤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순수 복음 방송, 섬김과 나눔의 방송, 세계를 교구로 하는 방송 씨티에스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신앙 성숙은 물론 우리 민족과 열방을 향해 순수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최초의 영상선교 방송으로서의 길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일일 한국교회가 힘을 모아 씨티에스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큰 시련이 다가왔습니다. 아이엠에프로 인한 경제적 위기와 맞물리며 초기 경영진의 경영 미숙으로 인한 부도, 그로 인해 하루아침 길바닥으로 쫓겨난 상황, 주님의 연단이었을까? 위기를 기회로 삼은 CTS 임직원들은 방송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태 앞에 국내 최초로 제일 회 대한민국 성탄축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합니다. 이는 미디어 선교단체로서의 가능성을 한국교회를 넘어 모든 이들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고난과 연단의 길을 지나 씨티에스는 남산으로 사옥을 이전, 예수님의 사랑과 오직 순수 복음을 전하는 데 집중했고, 이는 한국교회 성도들의 적극적인 기도와 후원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의 씨티에스를 향한 사랑과 임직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점점 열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천삼 년 최초로 흑자 경영을 달성한 데 이어 이천오 년에는 노량진 멀티미디어 센터에 입주하며 노량진 시대를 시작합니다. 이후 다양하고 건강한 기독교 문화를 우리 사회에 전하며 방송 제작의 우수성을 인정받는 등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독교 방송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씨티에스는 기독교 미디어 그룹으로 역량을 더욱 강화하는 한편 한국교회 미디어 선교를 선도하며 출산 장려운동, 영유아 보육, 한교회, 한학교 세우기 등 다음 세대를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올바른 기독교 문화를 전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는 씨티에스의 지난 이십오 년, 앞으로의 이십오 년이 더욱 기대됩니다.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
여의도 침례교회가 성탄트리 점등식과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후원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여의도 침례교회는 교회 앞마당에서 성탄트리에 불을 밝히고 여의도 성모병원과 동작구 보건소를 비롯해 영등포 성애병원과 보건소에 각각 오백만 원씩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여의도 침례교회 국명호 목사는 예수님의 사랑이 빛을 발하는 복된 자리를 더욱 뜻깊게 만들기 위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헌신하는 선별진료소를 후원하고 사랑을 나누는 자리를 갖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차별금지법 바로알기 아카데미 시즌투가 시작됐습니다. 강연자로 나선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폐해를 지적했습니다. 이 목사는 차별금지법이 소수 인권 보호를 명분으로 다수의 인권을 제한하고 처벌하는 법이라며 해당 법이 동성애를 옹호해 저출산 현상을 가속화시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시즌투는 내년 구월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각 분야 전문가의 총 삼십팔 회 강의로 진행되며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한국교회연합 십 대 대표회장 후보에 송태섭 목사가 단독 입후보했습니다. 한교연 선거관리위원회는 송태섭 목사의 등록 서류와 후보 등록금, 발전기금의 납입 사항 등을 확인하고 십 대 대표회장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상임회장 후보는 오는 삼십 일 열한 시까지 접수하기로 했습니다.
선관위는 회원 교단과 단체의 분담금을 오는 삼십 일까지 연장해 납부하도록 하고 납부하지 않으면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한교연 십 회 총회는 오는 십이월 십일 오전 열한 시에 한국기독교연합회관 삼 층 중강당에서 개회합니다. 숭실대학교가 독립유공자 여든여덟 명을 기념하기 위한 현충시설인 독립의 반석 추모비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숭실대 동문 여든여덟 명의 독립유공자를 기억하기 위해 마련된 제막식에는 숭실대 총장을 비롯해 국가보훈처장과 독립유공자 유가족들이 함께했습니다. 제막식에서 숭실대 황준성 총장은 우리 일상은 선열들의 생명과 맞바꾼 소중한 축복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제막식을 통해 숭실대는 독립의 반석을 형상화하고 독립유공자 여든여덟 명의 이름이 새겨진 추모벽을 마련했습니다. 민세 안재홍 선생 기념사업회가 십일 회 민세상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민세상 사회통합 부문의 기독교윤리 실천운동과 christian 아카데미를, 학술연구 부문의 동아시아연구원 하영선 이사장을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사업회는 기윤실과 christian 아카데미가 평화로운 사회공동체 건설과 인간 소외 극복 운동을 통해 사회통합에 힘써왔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영선 이사장은 국제정치를 복합주의 관점에서 심도 있게 연구하고 이십 세기 전반 안재홍 선생 연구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해 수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십일 회 민세상 시상식은 오는 삼십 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개최합니다. 백석예술대학교 김지원 학생이 삼 회 전국 대학생 육우 요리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회는 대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통해 육우 콘텐츠 확산의 기회로 삼고 트렌드를 반영한 육우 가정 간편식 레시피를 개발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저지방 고단백 육우 머핀을 개발해 대상을 수상한 김지원 학생은 신선한 조합과 대중이 좋아하는 빵으로 접근성을 높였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씨티에스와 향남 꿈의 교회가 한 교회 한 학기 세우기 교육선교 업무 제휴를 맺었습니다. 씨티에스는 이번 제휴를 통해 향남 꿈의 학교가 교회 안에 기독교 대안학교를 설립할 수 있도록 교사 교육과 대안학교 간 네트워크 제공 등 상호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향남 꿈의 교회 곽요한 목사는 한국교회에 산적한 다음 세대 문제들에 대해 대안을 제시해가고 있는 씨티에스와 동행하겠다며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을 통해 다음 세대 살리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CTS 측은 한 교회 한 학기 세우기에 대해 다음 세대를 살리는 선교 사역이라며 사역에 동참하는 교회들이 미래 세대를 건강하게 세워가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각 지역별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청주중앙교회가 저소득층 가정을 위한 사랑의 김장김치를 전달했습니다. 청주시 강서 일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된 전달식에서 청주중앙교회 이강일 목사는 교회는 지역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한다며 어려운 이웃에게 온기를 전해 따뜻한 겨울을 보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매년 김장김치를 만들어 오 년째 지역사회를 섬겨온 청주중앙교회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김치 제조업체에서 구백만 원 상당의 김장김치 백오십 박스를 구매해 관내 저소득층 백오십 가정에 전달했습니다. 세종시 교회연합회가 창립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말씀을 전한 광민교회 고동환 목사는 하나님이 창립총회를 갖게 하신 목적은 교회들이 모여 하나가 돼 주님의 뜻을 이루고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함에 있다며 세종시 교회연합회가 굳건히 세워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진 총회에선 광민교회 고동환 목사를 대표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경주 제일침례교회가 주최하는 이공이공 추수감사 찬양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경주 제일침례교회 손성진 목사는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추수감사 찬양 콘서트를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하다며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수확의 은혜를 되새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콘서트에는 찬양 사역자 이정림 사모가 나와 나의 등 뒤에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등 다양한 찬양으로 은혜를 나눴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순천노회 장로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낮은 곳에서 하나님의 회복과 함께라는 주제로 열린 정기총회에서 한소망교회 박종식 장로가 이임하고 새소망교회 박동찬 장로가 신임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신임회장 박동찬 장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된 장로회가 되도록 섬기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순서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삼 회 네 개 지역 연합 영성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평신도 지도위원장 박대연 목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깨달아 어려운 상황에서도 승리하는 여전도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고흥과 보성 등 네 개 지역 연합으로 열린 이번 세미나에선 대전 성남교회 정민량 목사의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목숨을 걸고 제물포에 내렸던 천오백이 명의 선교사들, 그 복음 사명의 이야기와 그들이 바꿔놓은 조선의 모습을 담은 신간이 나왔습니다. 여명의 빛, 조선을 깨우다입니다. 책엔 조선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친 해외 선교사들의 스토리가 풍성하게 담겼습니다. 의술, 교육, 문화 등을 전파하고 독립애국운동의 근간이 되기도 했던 기독 정신을 알리는 등 조선에 큰 변화를 가져온 선교사들의 활약과 감동적인 이야기들, 또 선교사를 통해 조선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들이 전한 기독 정신이 해방 이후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자는 한국 유나이티드 제약 대표이사이자 유나이티드 문화재단 이사장으로 기독교 문화 발전에 공헌해온 강덕영 장로, 수필가이기도 한 그가 서양 선교사들의 신앙과 열정을 기리고자 한 문서 선교에 대한 노력이 느껴지는 책입니다. 시와 툰이 만난다면, 감성 어린 시와 그 깊이를 더욱 더해주는 툰이 만나 현대인의 마음을 위로하고 미소를 선사하는 전시가 있습니다. 백석대학교, 백석문화대학교 백석문화예술관의 이천이십 시인 육필전, 시와 함께 웃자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고 한국문학관협회가 주관했습니다. 전시엔 유명 시인들의 육필시와 함께 인기 카툰 작가들의 툰이 나란히 전시되고 있습니다. 시와 툰을 디지털 공간에서 아우른 영상아트 전시도 눈에 띕니다. 백석문화예술관 문현미 관장은 시와 툰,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융합된 전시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기에 위로와 웃음을 얻고 감성을 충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육필시는 시인들의 영혼의 숨결이 깃들어 있는 건데 관람객들이 그 육필시를 한번 보고 또 이 육필시를 툰 작가들이 어떻게 소화해내서 자기 작품으로 구현해냈느냐, 이런 두 가지의 작품을 이렇게 같이 번갈아 보면서 새로운 작품 세계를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주최 측은 지난 이십 일부터 유튜브 채널 백석문화예술관을 통해 온라인 전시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 분기 합계 출산율 역대 최저치인 영 점 팔팔 명. 출생자보다 사망자가 많은 인구 자연 증가율 영 퍼센트의 대한민국. 이제 한국교회가 나서야 합니다.
교회, 학교, 가정이 함께하는 교육 선교, 씨티에스가 함께합니다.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십일 도, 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봅니다. 이십육 일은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 이십칠 일은 강원 영동에 비 또는 눈이 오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CTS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